안녕하세요. 홈텐딩 백과의 태용입니다.
이피디요.
자, 오늘은 싱글몰트 위스키 스모키 스캇을 탈리스커 10과 비교 시음해보고 칵테일 한 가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우.
<laughs> 싱글몰트 위스키 증류소에 스모키 스캇이라는 증류소 들어본 적 있어?
아니, 한 번도 안 들어봤어.
왜 그러냐면 이게 스모키 스캇이 증류소 이름이 아니라 ACEO Spirit이라는 독립병 회사에서 만들어진 제품이야.
독립병입?
독립병임. 이 독립병임 회사가 싱글몰트 중 피트를 담당하고 있는 아일라 섬의 대표적인 증류소 쿨일라 증류소의 위스키를 받아와서 독립해서 판매하는 제품이지. 그러니까 이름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갖다 붙일 수 있는 거야. 쿨일라 증류소 하면 생소한 분들 많으시죠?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위스키 조니워커 시리즈들의 키 몰트를 담당하고 있는 녀석이 바로 이 쿨일라 증류소의 원액입니다. 자, 다시 말해서 조니워커 시리즈를 맛봤는데 피트 향이나? 그것이 바로 쿨일라 증류소 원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 병에 보시면 몇 년 숙성이라고 표기되어 있지 않아서 NAS 제품으로 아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NAS 제품은 아니고요. 5년 숙성이고요. 이걸 어떻게 알았냐면요. 구글링 해보시면 외국애들 전부 다 5년이라고 해요. 근데 알 수가 없잖아요. 하지만 이건 스모키 스캇 케이스는 아닌데 요런 스모키 스캇 케이스가 외국에는 같이 딸려 들어있습니다. 근데 거기에 보면은 5년이라고 적혔어요. 5년 숙성인데 표기하지 않았다. 제가 볼 때 크게 두 가지 이유일 것 같거든요. 하나는 가격 단가를 낮출 수 있죠. 케이스가 필요 없으니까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5년 숙성이라면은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홍보 효과가 완전 제로입니다. 왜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발렌타인 17, 발렌타인 21, 발렌타인 30 숙성 연도를 되게 중시하는데 여기서 5년 숙성을 갖다 붙인다는 건 뭐? 메리트가 1도 없는 거죠. 그래서 제가 볼 때 숙성 연도를 표시하지 않은 걸로 생각돼요.
차라리 나스가 나은 거지.
그리고 cask는 버번 cask를 사용했고요. 그 다음에 non chill peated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색깔 되게 연하죠? 아마 내추럴 방식일 거예요. 그리고 알코올 함유량은 46%고요. 가격은 진짜 저렴한 가격, 트레이더스에서 39,800원에 판매 중입니다. 아일라 몰트 위스키가 39,800원. 근데 얘들이 지금 강조하는 게 영국보다 훨씬 더 싸게 들어온다고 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바로 맛 보입시다.
그럽시다. 뚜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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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따.
즐거운 뚜따의 시간. 아, RFID 이쁘게 안 뜯어져.
<laughs> 무슨 소리야 그게. 뿅. <laughs>
소리 벌써.
위스키 따를 때 손에 조금씩 묻으면 항상 비벼서 향 맡아주면은 향을 더 잘 느낄 수 있습니다. 까라 피디!
왔다 이피디.
색이 되게였죠? 100% 내추럴 컬러 맞습니다. 이거는. 레그는 그다지 진하지가 않아요. 이쁘게 잘 떨어지고요. 우선은 피트 향이 확 올라오는데 엄청나게 진하진 않아요. 확실히 내가 피트 위스키다라는 그 느낌 확실히 주고요. 그 다음에 아무래도 증류소가 해변가에 있다 보니까 해초 냄새, 살짝 짠내, 살짝 달짝지근한 과일향이 나는데 약간 구운 사과 같은 느낌? 그 파이에서 나오는 그 사과 느낌 있잖아.
따뜻한 냄새나.
증류소가 바닷가 가까이 있는 그 증류소들이 약간 따뜻한 냄새 나지.
쿨해?
그래. 그 다음에 에탄올 향이 막 튄다거나 그런 느낌이 잘 없습니다.
코가 찡하긴 한데 기침이 나오는 찡한 느낌이 아니라서 코를 박아도 기침이 안 나와요.
맞다. 버번 cask를 썼거든? 그렇기 때문에 바닐라 향 은은하게 나고 깊이 뭔가 느껴지는데 <laughs>
뭔지 모르겠어. <laughs> 그래서 계속 이렇게 엄청 깊게 들여 마시고 있긴 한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.
아까 내가 살짝 달달한 냄새 난다 했잖아.
응.
구운 사과라 했는데 살짝 감초 느낌? 왜냐면 내가 감초를 예전에 되게 많이 먹었거든.
아, 그래?
<laughs> 그 삼계탕집 가면 그 출구 앞에 항상 감초가 있어.
어. 나무가?
감초나무 이렇게 썰어놓은 거.
어.
삼계탕 한 그릇 먹고 나면 꼭 감초 입에 두세 개 이렇게 물고 다니거든. 자, 맛보겠습니다. 스르륵.
여기서 나는 피트 향은 나무 탄내가 좀 많이 나네.
그래? 나는 살짝 피트 향이 구수하게 느껴져.
보통 우리가 나무 탄내를 맡을 때는 뭐 고기를 굽는다거나 고구마를 굽는다거나 그럴 때 느껴지잖아요. 그래서 달큰하게 느껴진다 그래야 되나?
향에서는 짠내가 느껴졌는데 맛에서는 짠내가 그렇게 진하게 오진 않고 여전히 구운 사과 느낌이 나고 생각보다 어마어마하게 피트가 세다 그 느낌 아니에요.
음.
근데 딱 맛보면 와, 이건 피트 위스키는 맞다 라는 느낌이 들고요.
가벼워서 더 그런 것 같아.
되게 산뜻한 피트 느낌.
Body감도 엄청 가볍고
근데 피니시는 은근 있어.
계속 피트는 나. 나 피트 있어 라고 계속 어필을 하고 있는데 가벼워서 좀 신경 안 쓰고 그냥 막 먹을 수도 있는?
그냥 편안하게 부드럽게.
어.
이러면 일반 마트가가 아니라 던전 가격이 6만원대거든. 고민해볼 필요성이 있겠다.
보통 피트가 호불호가 많이 갈려서 선뜻 이렇게 못 사잖아.
그렇지. 하다못해 조니워커 블랙보다 저렴해. 와, 얘들이 어떻게 이 가격으로 이걸 냈지?
지금 우리나라의 피트를 전파하려고 이렇게 푸나?
이게 알코올 함유량이 46%인데 안 느껴져요.
나 까먹고 있었어, 순간. 그냥 쭉쭉 들어가는데?
야, 어떤 분이 그러셨거든요. 탈리텐보다는 이게 더 맛있다고. 자, 그럼 탈리텐 한번 꺼내볼게요. 즐거운 두 번째 뚜따의 시간. 얘가 0.2% 더 높아.
심지어.
하루에 위스키 두 병을 뚜따다니.
어? 잠시만. 오?
어떤데, 어떤데?
향이 얘가 피트가 더 세.
아, 정말?
어? 왜 그렇지? 향 맡아봐봐.
어, 진짜. 어,
피트 향은 얘가 더 세.
그러게.
먼저 맡아봐봐.
어, 이상해.
나는 내 기억 속에 탈리가 더 셀 거라고 생각했거든?
아, 먹어봐요.
아, 뒤에 맛에서 오는 피트는 확실히 탈리가 세다.
응.
확실히 훨씬 더 부드럽고 맛있다.
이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. 들어오는 결이 완전 달라요. 스모키 스캇은 약간 보드카를 넘기는 느낌이라면 얘는 확실히 위스키.
얘는 확실히 위스키 넘기는 느낌이지. 확실히 맛은 탈리텐이 맛있습니다. 하지만 4만원과 6만원 요 차이로 봤을 때 선택 못하겠다.
응. 칵테일을 만들었을 때 어떻게 달라지는지도 봐야지.
아, 그럼 칵테일 두 개를 똑같이 만들어 볼까?
응.
그렇다면 칵테일을 바로 만들고 맛보고 평가해 볼게요.
광고 보고 오실게요.
온몸을 휘갈아, 다시 온몸을 아, 그냥 청정나고 테라. 두 개를 비교하기에 제일 좋은 칵테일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하다가 하이볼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위스키 하이볼 할게요. 10온스 잔에 얼음 채울게요. 자, 스모키 스캇 1과 2분의 1온스. 그 다음 jigger 바꿔서 똑같이 탈리스커도 1과 2분의 1온스. 편안하게 탄산수 천천히 받았어. 같이 이렇게 맛을 보자. 탈리텐 하이볼은 내가 언제나 많이 마시던 그 맛있는 맛.
체인지. 오.
탄산 넣으니까 얘가 더 세다.
탄산 넣으니까 스모키 스캇이 훨씬 맛있어요. 그렇지 않아?
그런 것 같아. 내 입맛에도 그래.
응.
얘가 스모키 스캇이 너무 라이트하다 보니까 피트 향이 되게 맛있게 올라오네.
하이볼은 엄청 가볍게 마시는 음료인데 가벼운 데다 가벼운 거 섞어서 더 가볍게 올라오니까 너무 좋네.
가볍고 가벼운데 그 향도 가볍고.
응.
와, 내 처음에 기억하고 다른데?
나 무조건 탈리가 더 맛있을 거라 생각했거든. 약간
나는 탈리를 밀려고 했어, 처음에. 왜냐면 같이 비교심은 안 해봤지만 얘도 따로 맛보고 얘도 따로 맛을 봤거든.
어, 우리가 약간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었나 봐.
소금하고 후추를 한번 넣어볼게요. 소금 한 꼬집. 피트 위스키 하이볼 마실 때 소금 조금 넣어주는 것도 맛있습니다. 그 다음에 후추.
이 PD는 스모키 스캇, 저는 탈리텐. 아, 후추 맛있다.
체인지. 스모키 스캇은 소금 후추 넣어도 후추의 향밖에 별로 안 튀었거든요. 근데 탈리스커 하이볼은 소금을 넣은 효과가 있어요.
맞아. 확실히 얘는 별 느낌이 없어. 지금 이 PD 생각은 어때? 만약에 같은 가격이라면 뭐 살 것 같아?
그냥 마실 때는 탈리스커를 먹을 것 같고 칵테일을 만들어 먹을 때는 스모키 스캇을 살 것 같아요.
이거 지금 둘이 시나리오 짠 거 아니거든요? 저도 똑같은 말을 하려고 머릿속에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그래서 웃었습니다. 근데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색깔이 아니라 얘가 너무 뭐지?
가볍지.
가벼워. 나는 너무 가벼운 위스키를 별로거든. 그래서 탈리스커에 한 표를 더 주고 싶어.
부드러운 식감하고 묵직한 식감하고 그런 거를 느끼는 게 너무 좋은데 칵테일로 타버리니까 탈리스커의 매력이 죽어버렸고 스모키 스캇은 가볍게 먹을 수 있으니까 별 기대를 안 해서 그런가? 너무 맛있는데?
근데 만약에 같은 가격이라면 저는 탈리 선택했을 거예요. 탈리 선택했을 건데 가격이 1.5배 차이나지 얘가 압승입니다. 이거 얘를 밀 생각은 없었거든 나 절대.
괜찮네.
아, 근데 스모키스캇 이겨버렸어. 여러분 트레이더스 가시면은 한 병 말고요 3병 사세요. 이거 언제 가격 오를지 모릅니다.
<laughs> 그래. 이번에 가니까 가격 다 올랐더라.
근데 계속 내가 계속 맛본 이유가 먹고 싶어 맛본 게 아니라 차이점을 잡으려고 맛보는데 그래도 하이볼은 얘가 좀 더 맛있네. 나는 묵직해서.
저는 스모키가 더 맛있어요. 스모키에 후추 가득 뿌려서 먹고 싶어요.
이 PD랑 좀 살짝 갈리긴 했는데요. 그러면 결론은 스모키 스캇이 압승이잖아.
가격.
가격으로 재밌네.
재밌다.
야, 확실히 뭔가를 비교심 하려면은 옛날 생각 가지고 하지 마시고요. 같이 갖다 놓고 비교심 하세요. 그게 무조건 맞습니다. 이 PD 하고 싶은 얘기.
스모키 스캇은 꼭 드셔보셔야 돼요. 탈리야 미안해.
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와닿지 않나요?
<laughs> 모니터에서 튀어나오는 줄?
<laughs> 스모키스캇 사고 싶죠? 그렇다면은 좋아요, 구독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도 좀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PD 인사!
영마
다음에 뵐게요.
도바
저는 멘탈 나갔어요.
안녕. <laughs>
마셔도 계속 얘가 피트가 더 올라. 쿨일라 증류소가 탈리스커 증류소 이겼다. 5년짜리가 10년짜리 뺨 때렸다. 끝.
마박.